이번 영상은 여러분과 함께 귀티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귀티나기 위해서는 돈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단 몇 가지만 실천해도 우아하고 기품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만으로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 안 써도 귀티나는 사람의 특징. 단정하고 깔끔하다. 귀티나는 이들은 내면의 성숙한 만큼이나 외적인 단정함에 큰 가치를 두는 법이다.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며 자신의 마음을 가다듬는 과정과도 같다. 몸을 깨끗이 하고 옷차림을 단정하게 유지하는 것은 마음을 정돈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이다. 이는 단순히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 것을 넘어서 주변 환경까지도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을 포함한다. 방을 정리하고 식기를 단정히 하며 주변을 청결하게 하는 것은 그들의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정돈된 자세이다. 이러한 단정함은 단지 외적인 면모에 국한되지 않는다. 귀티나는 이들은 대화법에서도 그 단정함을 드러낸다. 말투에서부터 태도, 시선, 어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조화롭고 균형 잡혀 있다. 이는 그들이 상대방에게 존중과 관심을 기울이는 방식이며 이를 통해 상호 간의 소통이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발전한다. 또한 이러한 단정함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명확하고 질서 있게 표현하는 데 도움을 준다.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하면서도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며 이는 궁극적으로 더 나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한다. 단정함을 유지하는 것은 자기 관리를 나타내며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관리하는 사람이 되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귀티나는 이들은 이러한 단정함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가꾸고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조화와 균형을 이루려 노력한다. 이는 단순히 외모를 단정히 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생활 방식과 태도에서도 드러나는 것이다. 자기에게 맞는 옷을 입는다. 옷이 날개라는 말은 단순히 겉모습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어떻게 옷을 입느냐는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어떤 이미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지를 확실하게 나타내는 직접적인 방법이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싼 옷을 입어야만 세련되고 우아해 보인다는 착각에 빠지지 않는 것이다. 진정한 세련미는 자신의 체형에 맞는 옷을 선택하고 자신의 안색에 어울리는 색상을 고르는 데에서 시작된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것은 마치 좋은 책에 잘못된 표지를 씌우는 것과 같다. 책의 내용이 아무리 훌륭해도 표지가 맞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 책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체형이나 얼굴색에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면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그 사람의 진정한 매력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한다. 반대로 자신에게 잘 맞는 옷을 입었을 때 그 사람은 자신감을 얻고 자신의 개성과 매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다. 이처럼 옷은 단순한 패션을 넘어서 자신의 개성과 매력을 표현하는 수단이다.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음으로써 우리는 자신감을 얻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옷을 선택할 때 비싼 가격표에 현혹되기보다는 자신의 체형과 얼굴색에 어울리는 옷을 고르는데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자신만의 기쁨을 전달할 수 있으며 자신의 진정한 귀티와 매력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다. 말투를 신경 쓴다. 말투는 자신의 사고와 감정을 전달하는 수단이며 타인과의 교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견해를 나타낼 때 직설적인 방식보다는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상대방의 자존심을 고려한 배려에서 비롯된다. 그들은 복잡한 문장보다는 자신의 경험과 철학이 담긴 언어를 사용하여 깊은 의미를 전달한다. 이러한 말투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이다. 말에 담긴 무게와 의미를 깊이 있게 생각하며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은 인간관계의 질을 높이는 방법이다. 말투에 신경을 쓰는 것은 자신과 타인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이며 개인의 품격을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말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신경 쓰는 것은 귀티나는 사람으로 보이고 타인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드는데 필수적인 것이다. 말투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제하여 전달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다. 그렇기에 말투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나 자신의 품격을 높일 수 있음을 명심하라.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많은 사람들은 돈을 좋아하고 그로 인해 즐거움을 얻는다. 그러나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들 또한 존재하며 그 중에서도 시간은 매우 중요하다. 이 시간의 가치를 존중하는 것은 귀티를 드러내는 방법 중 하나이다. 때때로 조금 늦어도 괜찮다며 시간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이는 자신의 품격을 스스로 훼손하는 행위이다. 타인의 시간을 경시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일상적인 태도와 그의 일관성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킨다. 매너와 신뢰는 일관성이 있을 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한다. 그러나 상황과 대상에 따라 달라지는 매너와 신뢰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존경과 신뢰를 상실케 한다. 결국 시간을 존중하는 것은 자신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며 타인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품격이 있고 예의 바른 행동이다. 이와 같이 시간을 존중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칙이다. 우리가 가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결정된다. 예의 바른 사람이다. 인간관계에서 예의는 정말 중요하다. 이는 사람의 본질을 변화시키며 타인이 그 인물을 바라보는 시선에도 변화를 가져온다. 예의 있는 사람들은 그 자체로 고상한 이미지를 품게 되어 주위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그러한 인물들은 화려한 차림이 아니어도 사람들로 하여금 저 사람은 뭐지 하며 다시금 돌아보게 만든다. 그들로부터 특별한 기운이 느껴진다. 그것은 바로 품격이다. 그런데 이는 결코 돈이 필요 없다. 외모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태도이며 그 중심에는 예의가 있다. 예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관계없이 그의 내면과 실질적인 측면에서 많은 것을 드러낸다. 이러한 예의는 단순히 말과 행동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더 깊은 곳, 인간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진정으로 타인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예의의 시작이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을 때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서도 진정성이 느껴진다. 예의 있는 사람은 인간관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들은 대화에서 상대방을 편안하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다. 이는 결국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기에 귀티가 흐르는 사람이 된다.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 삶이란 예기치 않은 변화의 연속이며 때로는 그 변화가 우리 앞에 어려움으로 다가온다. 이러한 순간에도 돈을 들이지 않고도 귀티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을 유지할까? 그들의 비결은 바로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이다. 이들은 결코 성급하거나 공격적인 행동을 하지 않으며 차분하고 냉정하게 대응한다. 평정심을 유지하는 태도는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되며 이는 또한 우리를 품위 있게 보이게 하는 효과를 가진다. 대인관계에서 이러한 사람들은 안정감을 주며 그들의 믿음직스러움은 존경과 신뢰를 얻는다.
평정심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대화 중에도 상대방의 의견을 차분히 듣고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다. 또한 이러한 태도는 직장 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평정심을 유지하는 직원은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동료들 사이에서도 신뢰와 존경을 받는다. 바른 자세를 유지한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귀티가 난다. 이는 우리의 자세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하며 몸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 좋은 자세는 자신감을 갖게 하며 타인에게 신뢰와 존경을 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 다양한 연구들에 따르면 좋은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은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보다 매력적이고 건강해 보인다는 사실이 밝혀져 왔다. 좋은 자세는 척추와 관절을 올바르게 정렬하여 몸의 균형을 유지하며 근육과 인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로 인해 우리의 체형은 더욱 곧고 아름다워지고 옷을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고 매끄럽게 표현될 수 있다. 좋은 자세는 우리의 내면적인 태도와 연결되어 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좋은 자세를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자세를 통해 더욱 고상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우리의 자아를 높여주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자세에 신경을 쓰고 자세 교정 운동이나 요가 등을 통해 자세를 개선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좋다. 특히 옷을 입을 때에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다. 예를 들어 티셔츠나 셔츠를 입을 때에는 어깨를 뒤로 하고 허리를 곧게 펴는 등의 자세를 유지하여 우리의 외모를 더욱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좋은 자세는 우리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하는 역할을 한다. 우리가 자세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차분함과 자신감 등이 어떤 자세로도 표현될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자세에 대한 중요성을 잘 신경 쓰기만 해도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러한 자세의 중요성은 일상의 모든 순간에 적용될 수 있다. 좋은 자세는 단순히 외모를 개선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건강과 정신 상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척추가 올바르게 정렬되면 신체의 다른 부분도 올바르게 기능하게 되며 이는 전반적인 건강 상태의 개선으로 이어진다.
또한 좋은 자세는 호흡을 깊고 효율적으로 만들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다. 이처럼 자세는 단순한 신체적 특성을 넘어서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요소이다. 따라서 우리는 자세를 개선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야 하며 이를 통해 더 건강하고 자신감 있으며 더욱더 귀티나는 삶을 살 수 있다. 과시하지 않는다. 돈이 많지 않아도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과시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소유물이 아닌 자신의 본질로 말하게 한다. 이들은 심플하고 과장되지 않은 스타일을 선호하며 자신의 스타일을 나 자신이라고 여긴다. 그들은 가진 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지만 과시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더 자연스럽고 차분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태도를 갖출 수 있다. 만족은 자신감과 안정감을 주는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힌다. 그들은 자신의 본질을 잘 알고 가진 것을 겸손하게 표현하는 태도를 가졌다. 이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준다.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는지보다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는지에 집중함으로써 진정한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온전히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외적인 면모에 국한되지 않는다. 내면의 만족과 자신감은 사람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든다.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한 만족은 외부의 시선을 넘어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며 이는 자연스럽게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의 삶에 집중하며 자신만의 가치와 기준을 세운다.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삶의 방식을 창조해야 한다. 자신이 가진 것을 과시하지 않고 자신의 본질에 집중하라.